戻れるだろうか。失神するかも。いや、戻るんだ。呼吸を整えて罠の匂いを嗅ぎ分けろ。
탄지로 형이 정신을 집중하시니까 주변의 냄새의 흐름이 파악이 되셨나봐요. 함정이 동물도 아닌데 그 냄새 구분이 되나요? 갑자기 궁금해졌다. <laughs> 형 개멋있다. 냄새로 함정 위치 다 파악하고, 야, 그 다음에 그 함정 피하는 그 액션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내가 저기 있었으면 난 아마 함정마다 다 쳐맞았을 것 같아.
よし、わかるわかるぞ。人の手で仕掛けられた罠はやっぱりかすかに匂いが違う。
<laughs> 형, 사람이 만든 함정은 냄새가 미묘하게 다르다면서. <laughs> 근데 왜 쳐맞아? 어? <laughs>
だからってそれを全部回避できるほど急に身体能力が高くなったりはしないけど、必ず戻る。禰豆子。